오늘 입을 의상입니다. 각 잡은 회사원 느낌? 이제 머리도 하고 좀 정돈될 거예요. 뚠뚠뚠뚠뚠 뚠뚠뚠 뚠뚠. 우와, 오늘은 못 묶음 했어요. 약간 이런 느낌? 잔머리도 좀 살리고. 와. 지금 한강교 전망카페라는 버스 정류장에 와 있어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웽, 갑자기 비 와요. 우산 안 가져왔는데. 짜자잔. 도착했습니다. 짠, 짠, 짠. 혹시 블로그 하세요? 저요? 저 유튜브예요. <laughs> 아니요. 부메랑?
자, 조금 더 밝게 히히히. 그렇죠. 그렇죠. 한번 더. 그렇죠. 네, 접으시고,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네, 좋아요. 좀 더 할까요? 그렇죠.
아니, 이제 히즈비스로 가야 돼요.
이번에 마시는 거는 이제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도착했습니다. 와, 갑자기 비가. 왔습니다. 짜잔. 짜잔.
한 발 더 다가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4월에 개관한 온드림 소사 강연도 이곳에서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께서 계신 이곳이 바로 복합 문화 공간인
보호자의 목소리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받은 바 이에 현대차 정몽구재단 온드림 졸업증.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인재 학부장학생 한승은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서 가야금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대차 정몽구재단의 가족이 되신 장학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대차 정몽구 재단에서는 다양한 교육 기회뿐만 아니라 더욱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문화예술인재 학부 장학생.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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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화예술인재 학뿐만 아니라 현대차 정몽구 장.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준비한 식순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여기가 좌석 번호가 있네. 테이블 넘버가. 바로 옆이네. 완전 바로 옆이네.
여러분, 정몽구 덕분에 제가
두 분은 이제 졸업이신 거네요,
네.
사실상.
감사합니다.
하고 많이 날아갈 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 드셔도 돼요.
저 뭐야, 공태가 아니네? 연구공학. 네.
첨성대까지 왔어요.